수민아, 저쪽으로 가줘. 이거 가려가지고.
시작하겠습니다. 리서치 봐야 돼.
이상기 패스 승민아 서줘. 아, 뭐야? 공을 못 잡아. 공을 못 잡아. 뭐야, 심판 심판콜 심판콜. Black black black.
경고.
심판콜 심판콜. 어?
경고 경고.
경고.
잠깐만 10초.
Nice cut.
와. 저 누가 넣어줘? 오, 밀고 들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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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점 벌려주기로 약속했어요? 네. 사람들 거짓말이 너무 심하네. 아니, 좀 너무 해고. 벌릴만한 라인업이 생겼구나.
다 벌려야 되는 라인.
와.
오! 라인 라인.
One shot!
One shot! 2점짜리 one shot?
2점짜리 one shot?
아, 2점 3점 다.
오. 손으로, 손으로.
오!
벌려줘 벌려줘.
해야 돼, 해야 돼, 형 해야 돼요.
화이트 앞에 뿌려 덩크. 오. 왜? 아니 and.
희준이 형 shot clock 가요.
에이, 24초, 24초. Shot clock 가고 있어. 8초.
쏴야 돼.
하나 5초 3점.
말해야 돼, 말. 수비 말. 다들 뭐해?
오, 나이스 패스.
와. 와. 오, 씨. 미쳤다.
화이트 말.
아주 정신 없지. 세팅 세팅.
안에 비워줘야 돼. 너무 좋아 지금.
사이드.
와.
오.
근데 저 형 있는데 왜
2점. 2점.
괜찮아, 4점 차면. 좋아. 내가 잡을 거야.
아, 까비. 뭐 노래 틀어놓은 것 같아.
그러네, 뭐야.
이거 하나 해야 돼. 나이스.
쿼터가 바뀌니까 적응이 안 되는 거야.
어디? 그래. 블랙볼. 6점 벌렸어요. 아직 10점 벌린다는 약속 4점 남았습니다.
와, 수비 나이스.
아, 밀어야지.
뭐야, 뭐야, 푸시.
오, 나이스! 2점 남았습니다. 2점.
화이팅 화이팅.
신익이 형 빵점 뭐야? 2대2대2. 높이로! 아! 바꿔, 수비, 수비, 수비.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아, 마지막 하나, 마지막 하나. 나이스! 와! 페이크 뭐야? 패스 좋고요. 오케이, 10점 차. 말하던 대로.
12초 12초. 5초.
4, 3, 2, 1.
이 게임 동안 이한우를 몇 번 들었다. 오케이, 이상 좋아요. 오케이, 수비 좋아, 수비 좋아. 까비. 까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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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까비 앞에. 오케이.
나땡! 나땡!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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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케이, 나이스, 괜찮아요. 앞에, 앞에, 앞에 수비. 오케이.
어느 할거 쏴야 돼 이거. 따라갈 의지 그게 없어.
점수.
오케이.
아 그냥 간다.
에이, 공격 천천히 천천히 화이트.
15점. 15점. 10점 간당간당해. 예?
괜찮아. 계속.
해 계속해 계속해 뭐해? 예?
에이, 천천히 공격 천천히.
아이고 죄송. 하드 수비 뭐해?
아, 진짜 한 골도 못 넣어.
나이스. 와 던지네 저거. One shot.
우리 천천히 천천히.
있어.
일단 속공 하나 더 먹히면 써야 돼.
네, 뭐 속공 하나 더 먹히면 써야죠.
Let's go, let's go, man.
아 까비.
Nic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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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셋 한 번 더 다시.
Nice. Nice.
뒤로 빼야지, 빼야지. 예? 와. 와. Nice, nice. 수비 화이트 말하면서.
이거 원래 오펜스 파울이야. 이거 원래 오펜스 파울이야. 억지로 들어오잖아.
Free throw, free throw, free throw.
방금 오펜스인데, 오펜스.
받아줘야 돼, 받아줘야 돼.
오케이, 천천히 하자, 천천히. 화이트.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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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왜 백코트 안 해줘?
느려. 오케이, 하나 천천히, 하나 천천히. 너무 썰린다. 천천히 하나 해야 돼요. 천천히 셋 다 해서. Nice, nice. 아, 이거 또 먹죠?
아, 아까 타임아웃 썼어야 돼.
크다.
근데 너무 늦었다. 아, 오늘 잡고 했어야
나이스!
1분 이제 시간 멈춰줘야 돼, 나가면.
볼 받아줘! 받아주세요!
아, 너무 벌어졌어.
괜찮아, 괜찮아.
까비, 까비.
괜찮아, 괜찮아. 25초! 하나, 하나!
아, 이상기 마스크! 이상기 마스크.
림 맞는 순간 4초 5분의 2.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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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오.
아, 근데 지금 머리가 이상한데.
아, 근데 이거 가도 가도 끝이 없던데. 오. 오, 뭐야? 오, 아.
한식형. 한식형 설정.
정말 겹쳐요. 화이트 겹쳐. 아유.
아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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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오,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까비. 마무리. 야, 역시 마무리하는 부엉이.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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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수비, 이자골, 이자 수비. 아.
좋아, 좋아!
Good D, good D, good D.
아유, 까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세팅, 세팅. 뭐야? 오.
아, good D, good D, good D! 화이트야?
안 보여.
Good D good D good D good D.
Black ball, black ball, black ball, black and.
찬스! 됐다!
까비. 오, nice. 아, 까비.
아, nice!
아, 까비, 까비.
안 다치게, 안 다치게!
아유, 까비, 까비.
자연스러워.
생일이잖아요.
의차 생일이야?
네.
오늘 주셨네, 밤에.
네, 죽이려고.
생일빵?
<laughs> 생일빵.
오! 오, nice. 오, 마무리, 부엉이.
괜찮아, 괜찮아.
야, 저거 마저 부엉이를 했으면.
밖에!
아비 아비.
저런 거 밖에 줘야 되는데.
2대2, 2대2. 그치!
밖으로 안 나가.
그치! 아유, 까비, 까비!
오.
해, 이거 했어요.
뭐 누가 불렀는데?
뭐야, 왜? 아, 뭐야.
안 되죠. 아.
세, 화이트 세, 화이트 세, 화이트 세. 형 끊어요, 형 끊어요, 끊어요. 4쿼터는 다 끊어요.
영민이 형 혼자 겉돌기.
영민이 형 빨리 오세요. 오세요.
<laughs> 혼자 겉돌기.
좋아, 좋아! 까비, 까비!
Three.
뭐야? 어, 뭐야?
안돼, 안돼.
저 flopping이나요?
Traveling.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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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맞아요?
좋아, 좋아!
오!
Nice.
어, 뭐야, 마스크? 이지현 마스크?
아니. 파울 불만해. 근데
그 전에
아, nice.
어? 아, 저 너무 헷갈린다.
존나 라인 밟을 것 같잖아.
그러니까 멈칫해요.
나 그냥 라인 밟을.
오!
오.
수비 성공! 샷! Good D, good D, good D!
아, 진짜 별로긴 하다.
샷! 샷!
우, 길어 길어. 아, 길어! 이어서라!
이 잔인한 인간들.
<laughs> 농구는 신장으로 하는 거다. 이 녀석들아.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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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Nice nice. 같이 같이.
너무 헷갈리고.
그래, 그렇지.
오, nice nice 패스다. Nice 패스. Nice!
잘 쐈어, 잘 쐈어, 잘 쐈어.
좀 짧았다.
아, 지금 처음으로 못 나갔다. 처음으로 못 나갔다. Nice nice.
오, 역시 마무리 부엉이.
아, 우리 베이스가 안 된다.
오, 장종민 혼자 10점 대 아니네. 이재원. 이재원 대 장종민. 장종민 대 이재원. 이재원 대 장종민.
오, nice tap nice.
아, good shot.
Nice!
아, nice. 와.
N1 N1. 이재원 대 장종민. 장종민 대 이재원.
가자, 보여주자.
굉장히 생일슛 가자 생일슛.
보여주시나요?
생일슛 생일슛 적대.
<laughs> 적대 패스. 아, 까비.
뛰어 뛰어 뛰어. 앞에.
반대 가야 돼. 아유 까비.
장종민 대 이재원. 이재원 대 오, 스텝. 오.
샷.
오, 드리블 좋아.
오. 오, 이재원 대 장종민. 장종민 대 이재원. 아! 게임은 이겼지만 졌어요.
Nice 올라가.
오. 더러운 마무리.
돌아왔다 돌아왔다.
오, 수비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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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하나, 둘, 셋, 지키고.
아.
아! 야!
와, 잘 쏜다.
지렸는데? 방금 지렸는데?
와, 진짜 좋다.
진솔이 그거야, 송태섭이야 오늘.
진짜.
못해서 못해서.
오.
Nice tap nice tap.
천천히, 천천히. 시간 보내.
아, 우리 편 아니구나.
오!
와, 개쩐다.
아, 홈그라운드 오든솔.
됐다 됐다. 아니 오늘 오든솔 뭐야?
자기 집에 왔다 그거죠. 오, 이현수 밀었어.
까비 까비 까비.
장종민 대 이재현, 이재현 대 장종민, 장종민 대 이재현. 오.
아, 이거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파울 아니야.
아, 심판콜, 심판콜, 심판콜.
심판 이상해.
아.
심판 이상해.
저거 밀리는 게 이상한 거지. 이런 느낌.
3, 2.
심판 입장에서.
아, 까비 까비.
아, 10분 휴식 있고.